헌법도서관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헌법도서관의 이용객이 지금 해마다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헌재 도서관 관련 규정이 부재합니다. 근데 제가 살펴봤더니 법원 도서관 그리고 국회 도서관 또 국립중앙도서관 이런 대다수의 중요 도서관은 다 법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근데 헌재에서 아직까지도 이런 근거가 없다는 것이 매우 어, 의아했습니다. 근데 사실상 이 근거 규정이 필요한 것은 중장기 정책을 수립하거나 또 대외 협력 업무 등 어, 사실상 헌재 도서관을 그 위상을 정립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국감에 오기 전에 오전에 그동안 준비했던 헌재 도서관 어, 근거법을 발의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헌재 입장 어떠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 그 헌법재판소 도서관이 많은 역할과 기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근거 법률이 취약해서 적극, 더욱더 적극적이고 종합적인 활동을 하진 못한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어, 법률안을 발의해 주셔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 법률안 발의와 별도로 헌재는 십이 삼 내란을 일으킨 국민의힘 일 호 당헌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해서 만장일치로 대통령직 파면을 선고했습니다. 헌법 수호의 최후의 보루 역할을 하셨다 생각하고요. 그 점에 대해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헌재는 어, 민주주의와 역사의 상징적인 장소가 되었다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민주주의 교육 차원에서 헌재를 찾는 많은 서울 시민들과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이 역사적인 주요 현재 관련 자료와 정보를 한때 모아서 좀 제공하는 그런 코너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아주 좋은 생각이시고 또 적극적으로 저희들이 반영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제안을 좀 검토를 해서 그 계획을 우리 의원실과 좀 의논해 주시면 또 그 부분에서 국회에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재판 소원에 관해서 잠깐 네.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 재판 소원이 논의가 된 것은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이 많은 학계와 전문가들을 통해서 논의가 되어 왔었고 이것이 단지 지금 최근에 나오는 얘기는 아닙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재판 소원의 얘기가 나오는 그 근본적인 이유는 국민들의 기본권 보장의 강화와 그리고 법치주의를 실질화하기 위해서 재판 소원이 필요하다. 그래서 현행 헌법 소원의 대상에는 법원의 재판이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권력에 대한 국민의 기본권을 구제하는 가장 최후의 보루로서의 헌재의 역할이 이 점에서는 사실상 빠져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국민들의 실질적인 기본권 보장을 어, 신장시키고 또 헌재의 이런 위상을 제고하는 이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재판소원이 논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각에서 지금 얘기하는 헌재와 대법원 사이의 뭐 권한 다툼이라든지 아니면은 특정 사건에 관한 이 뭐 헌재 소원을 하기 위한 그라든지 이런 것은 전혀 논의의 대상이 아니라는 점 분명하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재판 소원은 그동안 학계와 또 여러 가지 전문가들 사이에 계속 이십 년 가까이 많은 논의가 이어왔고, 가장 중요한 그 핵심 그 사유는 국민들의 기본권 보장과 그 기본권을 수호하는 최후의 보루인 헌법재판소가 그 역할을 제대로 하기 위한, 위하기 때문에 이 재판소원 도입이 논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재판소원에 대해서 지금 그동안 학계에서도 충분히 논의가 되어 왔었고 그 도입 필요성이 인정된다는데 공감대를 이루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 재판소원을 도입하는 여부는 이제는 남은 것은 국회의 입법 정책에 달려 있다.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재판소원이 도입이 된다면 국민들의 인권, 기본권이 더욱더 확대되고 신장될 것이다. 이런 많은 공감대가 있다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 주십시오.
예, 저희들이 국회에 제출한 의견서에 어, 서, 어, 설, 어, 설, 어, 건의한 대로 재판소원을 인정하는 문제는 오래전부터 다 학계, 학계를 비롯해서 실무계에서도 주장되어 온 내용들입니다. 그걸 통해서 국민의 기본권이 실질화될 뿐 아니라 모든 재판 과정에서 헌법의 정신이 투영됨으로써 실질적인 법치국가 실현에 더욱더 기여한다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헌법 이론이고 또한 어, 주류의 견해라고 볼 수 있을, 있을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이 주장하는 특정 사건 때문에 재판소원 도입이 갑자기 논의된 것은 전혀 아니라는 거죠.
학계에서는 오래전부터 그렇게 주장해오고 있습니다.